안녕하세요. 오늘은 노년 건강을 위한 특별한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건강한 노년을 위해 꼭 챙겨 먹어야 할 음식들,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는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 좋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베타카로틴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랍니다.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. 고등어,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죠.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고 뇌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챙겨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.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. 호두, 아몬드, 땅콩 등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. 뇌 건강을 증진시키고 피부 건강에도 좋으니 간식으로 조금씩 섭취해보세요. 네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는 비타민, 미네랄, 섬유질이 풍부한 슈퍼푸드입니다. 항암 효과가 뛰어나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서 드셔보세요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요구르트입니다. 요구르트에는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습니다. 또한 칼슘이 풍부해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이렇게 노년 건강을 위한 다섯 가지 음식을 알아보았습니다. 고구마, 등푸른 생선, 견과류, 브로콜리, 요구르트. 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